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북아 인간 집단의 기원과 이주에 대한 중국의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외국 연구기관과 협업으로 진행된 연구들을 중심으로 최신 연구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한중일 인간 집단 모두와 긴밀한 관계가 있는 북중국 관련 연구가 활발합니다. 특히 막스프랑크 연구소 등 세계적 연구기관과 활발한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사공정 등 정치적 왜곡이 심히 우려되지만 북중국의 유전적 역동성을 밝히는 데는 일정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막스프랑크 연구소, 중국과 각국의 연구자 팔십여 명이 참여하여 네이처에 발표한 Chuan-Chao Wang 등의 연구, 동아시아 인간 집단 형성에 대한 게놈학적 통찰에는 최근 중국의 연구 성과가 모두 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를 중심으로 북중국과 동북아인 집단에 대한 최근 중국의 연구 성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발표된 대표적 논문 네 편을 분석하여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 년 네이처에 실린 차원잉 등의 북중국 고대 게놈은 생존 변화와 인간 이주 사이의 연관성을 제시한다는 논문으로 막스프랑크 연구소와 중국 연구자 등 서른일곱 명이 참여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십 년 발표된 타오리 등의 북중국에서 극동 러시아로 확산한 기장농업이라는 논문으로 막스프랑크 연구소와 중국의 연구자 다섯 명이 참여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네이처에 발표된 마르티닐로비치 등의 연구 삼각 측량은 트랜스 유라시아어의 농업적 확산을 지지한다라는 논문으로 막스프랑크 연구소, 중국, 한국, 일본 등의 연구자 마흔두 명이 참여했습니다. 네 번째는 네이처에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Chuan-Chao Wang 등의 동아시아 인간 집단 형성에 대한 게놈학적 통찰이라는 논문으로 막스프랑크 연구소와 중국을 비롯한 각국 팔십여 명의 연구자가 참여했습니다. 첫 번째, 차원잉 등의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신석기 시대 황하, 요하, 아무르강 유역의 유전적 변화를 분석하여 환경과 생존 양식의 변화가 유전자의 이동을 초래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림은 황하, 요하, 아무르강 유역의 샘플들의 위치를 표시한 지도입니다. 아무르강 유역은 장기적인 유전적 안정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다른 지역과 유전적 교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요하 유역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활발한 유전적 변화가 확인됩니다. 즉, 다른 지역과 유전적 교류가 활발했다는 의미입니다. 요서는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까지 황하 하류와 교류가 활발하였고, 청동기 말기 하가점 상층문화 시기에는 아무르 혈통의 급속한 유입이 확인됩니다. 용산문화는 초중기 앙소문화 개체보다 동남아 및 중국 남부와 더 가깝다고 합니다. 즉, 황하 하류와 중류의 유전적 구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황하 하류 용산문화는 황하 중류 앙소문화보다 신석기 및 청동기 시대 요서와 연결시키는 것이 보다 타당할 수 있습니다. 지리, 문화, 유전적으로 용산문화는 요서의 영향으로 성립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 그림은 앞서 제시한 샘플들의 주성분 분석표입니다. 붉은색 박스를 보면 황하와 요서의 샘플들이 아주 가깝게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우 가까운 관계라는 걸 의미합니다. 붉은색 박스를 확대하고 위쪽에 삼각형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한국인과 가장 가까운 것으로 밝혀진 중기신석기 요서인과 청동기 시대 요서인이 후기 신석기 황하 상류인과 매우 가깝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따라서 황하 상류인과 한국인도 유전적으로 매우 가까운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황하 상류에서 기원한 진나라 사람들이 상투를 튼 것은 요서와 이 지역이 선사시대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다는 문화적 증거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연구는 중국 티베트어의 북부 기원설을 지지하고 그 기원지로 앙소문화를 지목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연구로는 앙소문화라고 확정할 수 없으며 유전학적으로 요서, 황하하류, 티베트 고원이 기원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프 쓰리 테스트를 이용한 계통수입니다. 위쪽으로 갈수록 북방혈통 비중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남방혈통 비중이 높아집니다. 이 표의 오른쪽 윗부분을 확대하였습니다. 한족, 서, 투지아, 묘족과 한국인, 일본인이 한 가지에서 분기하였으며 초기 신석기에서 철기의 황하, 후기 신석기에서 철기의 황하상류, 후기 신석기 요서 등이 한국인, 일본인, 중국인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림은 에프 포 테스트를 통해 요서 및 황하의 샘플과 현대 동아시아인들을 비교한 표입니다. 영에 가까울수록 가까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한국인은 중기 신석기 요서, 청동기 시대 요서와 영으로 가장 가깝습니다. 한국인의 조상은 중기 신석기에서 청동기에 이르는 시기 요서 지역에서 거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홍산문화에서 하가점 하층 및 상층 문화에 이르는 시기 한국인의 주된 활동 무대는 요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인은 청동기 요서와 일, 중기 신석기 요서와 이로 가장 가깝습니다. 한국인과 비슷한 결과지만 수치가 높게 나온 것은 조몬과의 혼혈 때문입니다. 한족은 중기 신석기 황하, 후기 신석기 요서와 영으로 가장 가깝습니다. 고대 동아시아인과 현대 동아시아인의 유전 성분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라색은 대만 고산족 아미로 남방혈통, 주황색은 우랄산맥 인근 은가산인으로 북방혈통, 고동색은 고 티베트계 셀파로 역시 북방혈통입니다. 샘플들은 이 세 혈통으로 모델링됩니다. 중기 신석기와 후기 신석기, 청동기 시대 요서, 중기 신석기 묘자구, 후기 신석기 성묘, 후기 신석기와 철기, 황하상류 샘플과 한국인의 샘플을 비교하였습니다. 한국인은 후기 신석기와 청동기 시대 요서, 후기 신석기와 철기 시대 황하상류와 매우 유사한 유전적 구성을 보입니다. 일본인은 한국인보다 은가산인 계통의 북방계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청동기 요서와 유사한 유전적 구성을 보입니다. 일반적인 한족은 한국인, 일본인보다 남방계 아미혈통을 훨씬 많이 포함하며 아래쪽의 일본은 한국인과도 매우 유사합니다. 북중국인으로 보입니다. 한국인은 아미 약 칠십 퍼센트, 은가산인 십에서 십오 퍼센트, 고티베트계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구성되며 후기 신석기와 청동기 요서, 후기 신석기와 철기의 황하상류와 아주 가깝습니다. 두 번째, 타오리 등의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요서에서 기원한 기장농업이 언어, 문화, 유전자와 함께 동북아로 확산하였으며 연해주로는 압록강이나 한반도를 경유하지 않고 흑룡강 서안을 거쳐 전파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요서에서 기원전 육천 년경 기원한 기장재배가 기원전 사천에서 삼천 년 사이 다른 지역으로 확산하였는데, 요동을 거쳐 한반도로 기원전 삼천오백 년까지 전파되었고, 흑룡강 서안을 거쳐 연해주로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요서의 언어, 문화, 유전자도 함께 확산하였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한반도로는 물질문화가 전파되지 않았다는 그들의 가설과 상반된 주장을 합니다. 한반도, 요동, 요서는 동일한 옥문화, 매장문화, 토기문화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고, 연해주의 장기간에 걸친 유전적 안정성을 고려할 때 요서의 유전자가 연해주로 전파되었다고 보기 어렵고, 같은 이유로 요서에서 연해주로 언어가 전파되었다고도 보기 어렵다는 게 최근 연구 성과인 네 번째 연구의 주장입니다. 요서와 한반도를 분리하려는 정치적 관점이 투영된 연구로 여러 약점이 드러난 연구입니다. 세 번째, 마르틴 로비치 등의 연구로 요서에서 기원한 알타이어가 기장농업과 함께 동북아 각지로 확산하여 몽골어, 퉁구스어, 투르크어, 한국, 일본어가 성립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도 참여한 후속 연구에서 몽골, 연해주로 언어와 유전자가 확산하였다는 가설이 유전학적 관점에서 부정되었습니다. 구천 년 전 요서에서 기장농업이 기원하여 언어, 문화, 유전자와 함께 육천오백 년 전 한반도로 전파되었고 오천 년 전 연해주로 전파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쌀농사는 삼천오백 년 전 산동과 요서에서 한반도로 전파되었고 이천구백 년 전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전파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원시 트랜스 유라시아어는 구천백팔십일 년 전 요서 내몽골에서, 원시 한국 일본어는 오천사백오십팔 년 전 요서, 요동, 한반도 북부를 포함한 지역에서, 원시 몽골 퉁구스어는 사천사백구십일 년 전 요서, 내몽골, 몽골, 흑룡강성 일부가 포함된 지역에서, 원시 투르크어는 이천백구십오 년 전 요서, 산소, 내몽골, 몽골, 중앙아시아 등지에서, 원시 한국어는 구백오십구 년 전 한반도 남부에서, 원시 일본어는 이천백삼십육 년 전 일본 큐슈에서, 원시 몽골어는 구백삼십구 년 전 요서, 하북, 산서, 내몽골, 몽골 등지에서, 원시 퉁구스어는 천구백오십 년 전 연해주 흑룡강성 일대에서 각각 기원하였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몽골 퉁구스어족은 요서와 유전적 교류가 보이지 않고 한국 일본어는 알타이어족에 속한다는 가설 자체가 문제입니다. 이 연구의 가장 큰 성과는 선사시대 한반도에서 조몬혈통의 번성을 확인한 것입니다. 여수 안도, 통영 연대도, 가덕도 장항, 통영 욕지도, 서산 대죽리 샘플을 파란색의 조몬혈통, 고동색의 홍산문화 혈통, 주황색의 하가점 상층문화 혈통으로 모델링한 막대 그래프입니다. 초기 신석기 여수 안도 샘플은 조몬 십칠 퍼센트와 홍산문화 팔십삼 퍼센트로 모델링되며, 중기에서 후기 신석기에 해당하는 연대도, 장항, 욕지도 샘플은 조몬 대 홍산문화 비율이 각각 오십 대 오십, 사십삼 대 오십칠, 구십오 대 오로 나타납니다. 욕지도에서 조몬의 비율이 높게 나온 것은 욕지도가 육지와의 연결이 비교적 불편해서 홍산문화인의 영향이 늦게 전해졌기 때문일. 이 연구의 가장 큰 성과는 선사시대 한반도에서 조몬혈통의 번성을 확인한 것입니다. 여수 안도, 통영 연대도, 가덕도 장항, 통영 욕지도, 서산 대죽리 샘플을 파란색 조몬혈통, 고동색의 홍산문화 혈통, 주황색의 하가점 상층문화 혈통으로 모델링한 막대 그래프입니다. 초기 신석기 여수 안도 샘플은 조몬 십칠 퍼센트와 홍산문화 팔십삼 퍼센트로 모델링되며, 중기에서 후기 신석기에 해당하는 연대도, 장항, 욕지도 샘플은 조몬 대 홍산문화 비율이 각각 오십 대 오십, 사십삼 대 오십칠, 구십오 대 오로 나타납니다. 욕지도에서 조몬 비율이 높게 나온 것은 욕지도가 육지와의 연결이 비교적 불편해서 홍산문화인의 영향이 늦게 전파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청동기 시대 서산 대죽리 샘플은 이천이십 년 인터넷판에서 조몬 십팔 퍼센트, 하가점 상층문화 팔십이 퍼센트로 모델링된다고 발표됐지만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논문에서 하가점 상층문화인 백 퍼센트로 수정하여 발표되었습니다.
서산 대중리가 하가점 상층 문화의 시기상으로 앞섬으로 한반도에서 요서로 유전자가 전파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부분 야요이나 일본인은 조몬과 하가점 상층 문화인으로 모델링됩니다. 야요이와 일본인의 하가점 상층 문화인 혈통은 한반도에서 건너간 것으로 분석되었고, 문화계통 등을 고려할 때 정확한 분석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Chuan-Chao Wang 등의 연구입니다. 첫째, 몽골과 아무르강 수렵 채집인들은 몽골어, 퉁구스어를 사용하는 개체들과는 같은 조상을 가지지만 요서 농부들 특유의 기원전 삼천 년경의 조상을 가지지 않았다. 즉, 요서의 기장과 함께 언어, 유전자가 전파되지 않았다. 둘째, 황하유역의 농부들이 기원전 삼천 년경 중국 티베트어를 전파하였다. 셋째, 선사시대 대만인은 칠십오 퍼센트의 남방 성분과 이십오 퍼센트의 요서 관련 북방 성분으로 구성된다라고 분석합니다. 이 연구는 최근 중국의 연구 성과를 집대성하였으며 앞에 세 연구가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의 첫 번째 성과는 마르틴 로비치 등이 주장한 확산가설, 즉 요서의 기장과 함께 언어, 유전자가 전파되었다는 가설의 착오를 정확하게 지적하였다는 것입니다. 마르틴 로비치 등은 요서에서 트랜스 유라시아어가 기원하여 몽골과 연해주로 확산되었다고 주장하지만 몽골과 연해주에서 요서의 유전적 성분이 발견되지 않아 가설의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오히려 한국과 일본으로의 유전적 흐름이 확인되었는데 한국 서산 대중리인은 청동기 요서인과 백 퍼센트 일치하며 현대 일본인은 청동기 요서인 구십이 퍼센트와 조몬 팔 퍼센트로 모델링 되었습니다. 따라서 요서, 한반도, 일본은 유전적으로 매우 긴밀하며 요서에서 한반도, 다시 일본으로 요서의 혈통이 이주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들 세 지역이 언어, 문화적으로도 긴밀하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 연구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일본은 언급하면서도 정작 유전적으로 요서와 가장 가까운 한국인과 한반도는 대조 대상에서 제외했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의 두 번째 성과는 기원전 삼천 년경 황하유역에서 중국 티베트어가 기원하였다는 추정입니다. 황하유역 앙소문화에서 기원전 삼천 년경 중국 티베트어가 기원하여 확산하였다고 주장합니다. 첫 번째 의문은 황하 중상류와 지리, 문화, 유전적으로 매우 가까운 것으로 확인되는 요서와 중국 티베트어가 아무런 관련도 없는가 하는 점입니다. 황하 중하류와 요서는 지리, 문화, 유전적으로 매우 긴밀한 하나의 문화권으로 만약 중국 티베트어가 황하 중하류에서 발생하였다면 요서와의 관계도 반드시 설명되어야 하고 유전, 문화적으로 요서와 매우 밀접한 한국, 일본어와도 일정한 관계가 설명되어야만 유전, 문화적 분석이 정확하게 성립될 수 있습니다. 만약 황하, 요서를 아우르는 지역에서 중국, 티베트어가 발생하였다면 한어는 남방과의 교류로, 한국, 일본어는 북방과의 교류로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지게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의문은 중국, 티베트어가 황하 중하류에서 기원하여 티베트 고원 쪽으로 확산하였다고 주장하지만 티베트인의 조상은 중국인이 아닌 알타이 산맥 쪽에서 기원하여 티베트 고원으로 이주하였음이 이천십사 년 네이처에 발표된 논문 데니소바인의 유사 유전자 이입에 따른 티베트인의 고도 적응이라는 논문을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상당히 논쟁적인 주제이지만 언어와 문화, 유전자가 티베트에서 황하 쪽으로 확산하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연구의 세 번째 성과는 선사시대 대만인이 칠 퍼센트의 남방혈통과 이십오 퍼센트의 북방혈통으로 구성되었음을 밝혔는데 이 북방혈통이 바로 요서의 혈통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대만인이 양자강 혈통 칠십오 퍼센트와 황하혈통 이십오 퍼센트로 구성된다고 주장합니다. 이 연구에서 제시한 대만인의 유전적 구성을 보여주는 계통수입니다.
검은색 박스 양자강에서 기원하여 동남 중국인과 갈라진 혈통 칠십오 퍼센트와 붉은색 박스 대륙 북부에서 기원하여 청동기 요서와 갈라진 혈통 이십오 퍼센트가 혼합되어 대만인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은 대륙 북부에서 내려오다 대만인과 청동기 요서인으로 갈라진 분기점에 무엇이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기장 재배의 기원과 관련이 있는 초기 신석기 요서인이 위치할 자리입니다. 막연히 대륙 북부 황하라고 하면 사실과 전혀 다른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정확히 초기 신석기 요서인이라고 특정해야 하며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은 애매한 호칭, 즉 황하, 대륙 북부로 칭하는 것은 한족 문명이라고 주장하는 황하와 대만의 관계를 강조하기 위한 정치적 해석으로 보입니다. 논문에서도 여우꼬리 기장을 재배하기 시작한 이들을 북부 혈통의 근원으로 보았는데, 이는 사실상 초기 신석기 요서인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대만인은 기장과 함께 요서에서 중국 전역으로 확산하면서 대륙을 따라 남하한 후 대만으로 건너간 요서의 유전자 이십오 퍼센트와 동남아와 해양을 통해 확산한 남방계 유전자 칠십오 퍼센트로 모델링 됩니다. 이 남방혈통도 일부 중국인과 공유하고 있을 뿐 중국에서 건너갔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멜린다 양 등이 사이언스에 발표한 고대 디엔에이는 중국 북부와 남부에서의 인간 집단의 이동과 혼합을 나타낸다 라는 논문을 보면 대만과 중국 남부 등에서 오스트로네시안 등 해양 관련 동남아 유전자의 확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방의 유전자가 중국에서 건너갔다는 단정보다 공유하고 있다는 의미 정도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연구들의 한계는 요서와 유전적으로 가장 가까운 것으로 밝혀진 한국을 대조 대상에서 종종 의도적으로 제외하고 있고, 북중국과 한국의 관계를 의도적으로 부정하며 요서, 황하와 관계를 확인하기 어려운 한족과 이들의 유전, 언어, 문화적 관계를 의도적으로 과장하거나 왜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검증되지 않았거나 근거 없는 주장을 일방적으로 펼치기도 합니다. 기장과 함께 언어가 확산했다는 확산가설, 중국 티베트어가 앙소문화에서 기원했다는 북방기원설, 한국과 요서인 문화가 단절적이라는 주장, 한국 일본어의 알타이 기원설 등은 다른 연구로 부인되거나 아직 검증되지 않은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합니다. 특히 선사시대 요서와 선사시대 한반도, 현대 한국인이 유전적으로 가장 가깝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충분하게 입증되었으므로 선사시대 한반도와 요서인 문화가 다르다거나 이질적이라는 주장은 한국과 중국의 학계에서 조속히 극복되어야 합니다. 외국 유명기관과 중국의 협업은 샘플을 공개하고 연구를 확산, 진전시키는 계기가 되지만 중국의 일방적인 정치적 주장을 세계에 공식적인 권위를 실어 공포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협업은 긍정효과와 부정효과 모두를 가진 양날의 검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세밀한 분석을 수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요서와 황하 하류의 문화는 한국인, 일본인, 북중국인 등의 공통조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동북아 민족의 기원과 이동에 관한 연구 중국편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